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 TV입니다. 이번 광복절 파문 사태를 일으킨 이종찬 광복회장이 알고 봤더니 통일TV라는 매체가 있어요. 이 북한 공작원이라는 지금 지적을 받고 있는 이 최재영이 활동한 부사장으로 있었던 통일TV의 창립 당시에 그 고문으로 활약을 했다. 뭐 이런 보도가 나와서 지금 야 이게 무슨 배경이 있나 이런 어떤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 통일TV는 어떤 매체냐면요. 한겨레 신문 사진기자를 지낸 미국 영주권자, 보통 이런 사람들이 다 미국의 영주권이나 시민권을 가지고 있어요. 진천규라는 사람이 대표인데 이 통일TV는 KT와 계약한 유선방송 업체입니다. 조선중앙통신 등 북한 방송물을 여과 없이 방송하다가 2023년 1월 18일 송출이 중단됐어요. 이번에 최재영이가 김건희 여사를 만난 자리에서도 자꾸 통일TV를 다시 할 수 있게 해달라 뭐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하잖아요. 여기에 보면은 이종찬 광복회장이 2018년도 9월 19일 연합뉴스 보도를 보면은 통일 전문 채널 통일TV가 본격 개국 준비를 하는데 여기에 보면은 뭐 이 우리가 이 잘 알고 있는 이름들이 등장합니다. 여기 보면은 통일TV 사장으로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진천규 씨가 맡았는데 여기에 상임 고문이 있어요. 상임 고문. 상임 고문에 누가 들어가느냐? 아, 종북주사파의 대표 인물이라고 할 수 있는 권영길 전 언노련 뭐 회장, 뭐 언노련 위원장, 뭐 뒤에 이제 뭐 민노당 또 의원으로도 활동을 하는 것 같은데 권영길 전 국회의원, 그리고 이종찬 전 국정원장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죠. 아, 이 통일TV의 이종찬 광복회장이 어떻게 해서 고문이 되었는지는 알 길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통일TV가 출범할 때 상임 고문으로 이름을 올렸다는 것은 이미 이때부터 최재영이 부사장이었으니까요. 최재영 부사장 등과 함께 활동했다는 걸 알 수 있죠. 여기 보면은 통일TV는 국민주로 자본금을 모아서 생생한 북녘 산하와 동포들의 생활 모습을 전하는 최초의 통일 전문 채널이다. 문재인 정권 시기에 이게 개국을 했어요. 2019년. 정치적인 요소를 배제하고 주로 문화적 소재로 감동과 기쁨을 주면서 민족 공동체를 형성한다. 통일을 앞당긴다. 뭐 이런 사업 목적을 달고 있습니다. 하지만 왜 폐국이 됐느냐? 왜 폐국이 됐느냐? 통일TV는 윤석열 정권이 들어와서 이 통일TV가 KT와 계약해서 KT로부터도 또 보조금을 받은 것 같아요. 그런데 북한 방송물 조선중앙통신 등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걸 뭐 그냥 검증 없이 여과 없이 마구 그냥 방송했다는 거예요. 이거는 어떤 그 국보법에도 걸릴 소지가 크거든요. 그런 곳에 이종찬 광복회장이 이름을 올렸다. 상임 고문으로. 여기에는 뭐 최재형뿐만이 아니고 그 뒤에 보면은 민혁당 사건 대 그 울산 라인인 김창현 울산연합 이런 멤버들이 활동했다는 거예요. 자, 이종찬 광복회장이 업무방해로 수사를 받을 수도 있다. 이런 또 주장이 나왔습니다. 뭐냐면 펜앤마이크에 출연한 그 강대규 변호사가 이종찬 광복회장이 현행법 위반이다, 수사 대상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어제. 이 사유는 뭐냐면 독립기념관장을 뽑는데 참여하는 이사가 누구를 넣어라, 누구를 빼라 뭐 이렇게 말하는 것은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에 해당한다. 이게 본격 수사에 들어가면 광복회장은 계속할 수 없을 것이다. 업무방해에 해당된다. 지금 이 보면은 이번에 이종찬 광복회장이 자기가 추천한 두 명이 있었죠. 한 사람은 김구 선생의 증손자, 한 사람은 무슨 서울 소재 무슨 대학의 석좌 교수인데 이 두 사람이 최종 3배수에 들지 못했죠. 떨어졌죠. 왜? 점수가 낮아가지고. 그런데 그때부터 이종찬 광복회장이 몽니를 부리면서 김형석 교수는 안 된다. 그리고 김형석은 뉴라이트다. 그래서 안 된다. 1948년 8월 15일을 건국절이라고 한다. 뭐 이승만이 건국의 아버지라고 한다. 뉴라이트다. 안 된다. 이렇게 주장하기 시작해서 이 파문이 지금까지 커진 거거든요. 그런데 이종찬은 정작 최종 3배수에 올라간 교수가 또 한 사람 있습니다. A 교수라고. 그 A 교수는 떨어졌는데 이 교수도 뉴라이트다 이렇게 비판했어요. 그런데 정작 이종찬 본인은 이 A 교수에 대해서는 면접 심사 평가에서 최고 점수를 줬어요. 82점인가 줬어요. 그런데 김형석 교수, 이제 독립관장이 된 김형석 교수에 대해서는 52점인가 최낙제점을 줬습니다. 그러니까 김형석도 뉴라이트고 이 A 교수도 뉴라이트인데 왜 그 뉴라이트라고 준 이야기 비판한 그 교수에게는 82점의 최고점을 주고 김형석은 왜 제일 낮은 점수를 줬냐? 이것도 미스테리입니다. 그리고 이종찬 광복회장이 지금 강대규 변호사의 어떤 그 말에 따르면 이번 이 독립기념관장 뽑는 심사 과정에 광복회장이 이 사람은 넣어라, 이 사람은 빼라, 이 사람은 된다, 이 사람은 안 된다 이렇게 하는 그 자체가 위계에 의한 광복회 또는 독립기념관 업무 방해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이거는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심사위원장을 맡았던 그 독립기념관 이사가 있습니다. 이 이사가 오영섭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지금 광복회로부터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 그러니까 광복회 업무방해했다 뭐 이런 거겠죠. 아니면 뭐 독립기념관의 업무를 방해했다. 그래서 고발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지금 솔직하게 심사 과정에 있었던 일을 다 털어놓고 있어요. 거기 보면 이종찬 광복회장이 자기 보고 오영섭 본인에게 야, 자기가 그 심사위원장을 하는 게 좋겠어 해서 심사위원장을 맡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종찬 광복회장이 두 명을 추천했는데 한 명이 김진, 김구 선생 장손자 김진 광복회 부회장이랍니다. 그리고 지금 이종찬 광복회장이 바로 밑에 있는 광복회 부회장이죠. 그리고 한 사람은 김정명 서울과학종합대학원 석좌 교수. 이 두 사람 다 통과 못했다는 거예요. 왜? 점수가 낮아서 최종 3배수에는 못 들어갔다는 거예요. 특히 이제 여기 언론 보도된 걸 보면 김진 부회장은 실무 능력이 많이 떨어진 것 같았고 독립기념관의 재정이 악화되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물었더니 나는 그걸 생각해 본 적이 없다. 이런 걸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독립기념관장에 지원을 합니까? 그리고 이분들에게도 뭐 신상 발언, 5분 발언을 기회를 줬는데 하는 말이 다 김정명 교수도 내 조상은 독립운동을 열심히 한 분이다. 뭐 이렇게 다른 이유 말고는 이런 식으로 하니까 심사위원들이 전부 어안이 벙벙했다는 거예요. 바로 이런 점들이 이분들이 떨어뜨리게 된 탈락한 이유인데 광복회장 이종찬이 추천한 이분들이 탈락하니까 그 시점부터 싹 돌아서서 김영석 교수는 안 된다. 독립기념관장으로 오면 안 된다라고 하면서 이번에 어제 있었던 그 광복절 기념식도 둘로 쪼개버렸다는 거예요. 자, 앞으로 이 이종찬 광복회장에 대한 수사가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고발이 지금 들어갔으니까요. 그리고 최재영 등등 이 종북 주사파 인물들이 관여한 통일TV의 상임 고문을 맡았는데 어떤 활동을 했는지 이 부분도 밝혀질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이영풍TV였습니다.